최고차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가 있고 너 뭐고? 기함수. 그러면 변곡점이 원점인 삼차함수겠지? 원점. 절대값이 어때? 뭐란 말이고? 접어 올려란 말이지. 빵빵. 이때 y는 이랑 상수함수랑 교점이 몇 개다? 네 개 있다. 교점 네 개 있게 그리려면 이거밖에 안 되지? 아이고, 극대값이 이였네. 극소값은 마이너스 이였네. 돼요? 오케이. 그러면 요게 알파라고 한다면 알파 콤마 얼마? 마이너스 이였겠네. 됐죠? 에프엑스는 이게 지금 뭐겠노? 루트 삼 알파겠지? 음. x x 플러스 루트 삼 알파 x 마이너스 루트 삼 알파가 되고, 맞지? 여기다가 뭐 넣으면? 알파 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여기 알파 넣으면 마이너스 이 된다고. 알파 바로 나와버린다 그냥. 이게 일단 전개하면 x의 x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이거든. f 알파는 알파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지. 이게 마이너스 이라고. 여기 지금 알파 넣으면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이지. 어, 여기 마이너스 이. 따라서 알파는 얼마? 일입니다. 알파는 일. 그럼 에프엑스는 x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이라는 삼차함수. 삼 넣으면 되지.